네. 걔네가 쫓아와가지고.
자자자자. 안녕. 어, <laughs> 잠깐만. 아! 아! 아!
어!
아!
일로와 일로와 빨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.
아! 어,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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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어, 뭐 뭐 뭐.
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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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아! 아!
탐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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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탐색.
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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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 거야? 아,
아까 얘 아까 아까 얘한테 죽었네.
아 그런 거야?
아, 얘한테 죽었나봐.
아니야.
아닌가?
아, 아, 아,
아니, 같이 놀랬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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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,
조명은 끄면 안 될 것 같은데.
조명? 왜? 왜? 왜?
조명 안 끄면 앞이 안 보일 거 아니야.
아!
어!
아!
야, 숨어!
아!
숨으라고!
아! 어떡해!
숨어!
어떡해!
숨어!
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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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!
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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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라고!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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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피하라고! 피하라고!
아!
아이.
살려주세요. 아!
아니 왜 거기서 왜 본인이 뒤로 도망을 가요?
아니,
아, 미치겠네 진짜. 아니 게임을 이렇게 하고 있다 본인 놀라가지고 아! 아! 왜 이러고 있어요? 움직여서 도망을 가야지.
아 그럼 네가 했어야지.
<laughs> 아, 맞네. 내가 잘못했네.
<laughs> 네가 했어야지.
아, 맞네.
아, 아, 또 해야 돼 이거?
아, 다시 와야 돼. <laughs> 또 해야 돼요.
아.